밴딧 메가웨이즈에서 말 안장을 메고 서부 모험을 떠나보세요. 폭발적인 배수와 총 모양의 scatter, 그리고 최대 십일만 칠천육백사십구 개의 당첨 조합을 가진 텀블링 릴 속에서 무법자 갱단이 숨어 있습니다. 기본 게임과 보너스 게임 모두에 등장하는 다이너마이트 심볼은 최대 오백 배의 배수를 가지고 있으며, 이 배수들이 합산되어 더 큰 당첨금을 만들어냅니다. 사에서 여섯 개의 scatter 심볼을 획득하면 십오에서 이십오 개의 free spin이 지급되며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보너스 기능에서는 배수 심볼이 당첨 스핀에 등장할 때마다 누적 배수에 추가됩니다. Scatter 심볼이 삼에서 여섯 개 다시 등장하면 기능이 재발동되며 최대 서른 개의 추가 free spin이 제공됩니다. 기대되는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게임과 보너스 게임에서 최대 오백 배의 배수 심볼은 합산되어 총 당첨에 적용됩니다. 사에서 여섯 개의 scatter 심볼을 랜딩하면 free spin 보너스 게임이 시작되고 각각 십오, 이십, 이십오 개의 스핀을 받게 됩니다. 새로운 배수 심볼이 등장해 당첨을 만들어낼 때마다 해당 배수는 기존의 누적 배수에 추가되어 총 배수값이 증가하고, 이를 통해 더 큰 당첨 가능성이 만들어집니다.